금강경 태품 반야경. 것이 없어야 한다. 부처님께서 다시 수부티에게 물으셨다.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? 여래가 바른 깨달음을 얻었겠느냐? 설한 법이 있겠느냐? 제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뜻을 알기로는 바른 깨달음이라 할 만한 정해진 법이 없으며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법도 없습니다. 그 까닭은 부처님께서 깨닫고 말씀하신 법이란 모두 붙잡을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으며 법도 아니고 법 아닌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. 성인들은 생멸이 없는 법으로서 나타내기 때문입니다. 수부티, 어떤 사람이 이삼천 대천세계에 칠보를 가득 채워 보시한다면 그가 지은 공덕이 얼마나 많겠느냐? 한량없이 많을 것입니다. 그러나 어떤 사람이 이 법문 중 한마디라도 이해하고 다른 사람에게 말해준다면 그 공덕은 저 칠보로 보시한 공덕보다 훨씬 뛰어날 것이다. 왜냐하면 모든 여래와 바른 깨달음이 모두 거기에서 나왔기 때문이다. 수부티, 여래의 가르침이란 곧 여래의 가르침이 아니다. 한마디 진리를 전하는 것이 천가지 보시보다 귀합니다. 부처님의 말씀을 전해보세요. 그 자체가 공덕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수행에 도움이 됩니다.